오늘 요술이와 처음으로 오는 이케아입니다. 여기는 용인 기흥점이에요. 평일에 오는 거라서 사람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. 오늘이 목요일이고요. 지금 3시 정도 됐거든요. 엄청 사람이 없어요. 조도 이쁘다. 우리가 딱 원하는 조도잖아?
그렇지.
응.
응.
하나 더.
아니.
세탁실.
저런 분리수거라든지, 그리고 빨래 놓는 거랑, 그리고 타일인가 보지?
분리수거통 우리 필요해.
좋다, 이런 게.
그래, 이런 거 그냥 붙여도 된다, 그치?
어.
간접 조명. 와, 이런 거 되게 이쁘다. 근데 되게 비싸다.
<laughs>
<laughs> 이쁘네, 이쁘기는. 이런 거 저기 세탁실 쪽에 하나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엄마를.
오마.
엄마를.
음.
우리가 안 오는 동안 다양한 게 많이 생겼네. 이거 우리 거다.
와, 얼마나 좋아할까?
<laughs> 숲속이야. 귀엽다.
와, 저 조그만 거.
우리 이제 저런 거 사야 될 거야, 나중에.
아, 안 돼, 야.
<laughs> 아, 저 아빠한테 저거 벽 걸어달라고 하면 이제 아빠가 싫어하지.
아빠 벽에 뭐가 못 안 갔는데?
귀엽다.
외계인도 생기고.
외계인 저거 없었는데, 그치? 귀여운데?
코끼리 조금 징그러운데?
그때도 통나무 같은 게 원래 있었나? 원통.
이게 생겼나 보네.
그치, 이런 거 없었는데?
어.
우와.
꿀벌도 생기고.
잘 때 안고 자면 좋을 것 같은데, 죽부인 마냥.
응.
난 저런 칠판 참 좋아했어.
아,
칠판은 꼭 사주고 싶어. 내가 정말 좋아했기 때문에.
그래.
이게 뭐야? 옷?
내가 그때 산 거는 좀 크잖아.
엄청 크잖아.
이거는 가볍게 입힐 수 있다. 괜찮은데? 어때?
이런 건 좀.
사이즈가 다 one size인가요? 아, 여기 적혀있네. 18months. 10, 이 디자인 예쁘다, 이거. 근데 이게 싫다.
응?
둘 중에 자기가 골라줄래? 난 이거. <laughs> 그래, 그건 사자.
좀 뭐. 이거는 오케이. 난 이걸로. 아씨, 초록색이 좀 저게 나.
고무장갑.
M 하나 해봐.
응. 이거 더 푹신해졌네? 좀 바뀌었어.
그래?
원래 이랬나?
원래 푹신했는데 쓰다 보니 나 납작할걸?
아, 그래?
저 베란다에 두 개를 넣어? 왜?
타일을 밟는 느낌보다 이게 확실히 좋지 않았어? 그래서 나 하나 더 놓을 생각이었는데. 이거 좀 새 걸로 갈아줄까?
아, 이거?
우리 막 뜯어지고.
그렇긴 하더라. 색깔도 좀 통일할까?
아, 그래?
재미없어?
재미없어, 나는 색깔 통일하면. 다양한 색깔 쓰고 싶어.
<laughs> 색깔 통일하고 있어.
하여튼 재미없어. 난 요런 거. 이게 재밌잖아.
좀 작아도 재밌네.
작은 거. 저 조명 귀엽다. 거북이랑.
온도도 적당하고 시끄럽지도 않고.
시원하고.
괜찮겠지? 하나? 두 개? 하나?
하나 살까?
하나 일단 써보고.
응.
그렇지 않아, 어차피 나. 아이가 나한테 줬는데.
이제 집에 갈 거야?
해봐. 와, 시원하다. 심심했는데.